자, 질병이 일어났어요. 아주 아주 옛날, 아주 아주 옛날에는 질병에 대한 원인도 몰랐고 그냥 하늘에 계신 신께 기도를 많이 드리면, 제사를 많이 드리면, 제사할 때 좋은 음식을 제공을 하면 나에게 그러한 어떠한 질병, 그 다음에 뭐 가뭄, 전쟁 이런 것들이 안 생긴다고 생각했었던 것이 종교설인 거예요. 그래서 질병도 그렇고 가뭄도 그렇고 모든 내 주변에 있던 어떤 재앙이 종교적인 힘에 의해서 기도 열심히 하고 기도할 때 제사 지낼 때 좋은 음식 더 많이 이렇게 제물을 바치고 하면은 내 주변에 액운과 재앙이 없어진다라고 믿었던 시절. 그게 종교설이고요. 신벌설 또는 천벌설. 나에게 재앙이 오는 건 질병을 포함한 여러 가지 재앙이 오는 건 하늘이 내게 또는 신이 내게 벌을 내린다라는 의미이죠. 자, 요 시기가 조금 지나고 나서는 그래도 사람들이 조금 뭔가 뭐 이렇게 좀 생각을 하기 시작했었어요. 그게 이제 점성설, 우주설, 하늘의 별자리의 이동을 보고 점을 쳤다라는 거죠. 아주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은 우리가 알잖아요. 별자리의 이동은 곧 계절을 얘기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계절적인 이러한 차이를 알고 별자리의 이동을 보고 점을 치기 시작했다. 그래서 이제 요 정도의 어떠한 별자리가 이렇게 되면은 어떠한 뭐 문제가 생긴다, 어떠한 질병이 생긴다 라고 이제 점을 쳤던, 그래서 그거를 점을 친다, 성, 별성자를 쓰는 거죠. 그래서 점성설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드디어 이제 우리가 아는 히포크라테스의 장기설. 앞에서 우리가 강의할 때 얘기했었었죠. 뭔가 정확한 원인은 찾지 못했어요. 하지만은 장기, 나쁜 공기가 질병의 원인이다 라고 생각했었던 그 시절, 우리 고대기에서 얘기했었던 히포크라테스라는 사람의 장기설 이론이죠. 그거죠. 그리고 나서는 우리 이제 고대기 다음에 공중보건학의 역사에서 중세가 있었어요. 그 중세에서는 서로 유럽에서 사람들이 그리스 로마 시대의 쾌락과 향락을 즐기면서 사치를 즐기면서 질병이 막 만연했던 시절이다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우리가 이제 페스트에 대한 얘기를 했지만은 앞에서는 제가 이제 페스트가 워낙 큰 이슈가 됐었었기 때문에 페스트에 대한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페스트 말고도 다른 질병들도 많았었고 그 사치를 즐기고 환락을 즐기고 하는 과정에 또 다른 질병으로서 대유행을 했었던 게 성병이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질병이 일어나는 건 사람 대 사람이 접촉해서 가까이 만나고 자주 이렇게 만나고 접촉하다 보면 질병이 많이 발생한다라고 믿었던 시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고대기, 중세기 그 흐름과 조금 여기서부터 비슷한 거죠. 그래서 그 시기를 질병에 있어서는 접촉에 의해서 감염이 일어난다라고 해서 접촉 감염설. 자, 요 시기가 지나고 나면 우리 로버트 코흐가 나오고 파스테르가 나오면서 세균에 대해서 뭔가 정리도 하고 실험을 통해서 미생물이라는 것도 보고 미생물을 실험적으로 확인도 하고 그래서 아, 질병에 대한 원인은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미세한 세균 때문이구나 라는 거를 알았던 시절이 있었었단 말이죠. 그게 이제 미생물 병인설로 질병하고는 다시 한번 매칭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질병이 일어나는 이유는 미생물이 가장 근접적인, 가장 중요한, 아주 그냥 뭐 가장 중요한 어떤 원인이 바로 미생물이다. 그래서 미생물에 의해서 질병이 일어난다. 그게 이제 미생물 병인설이고 세균에 의해서 질병이 일어난다라고 해서 세균설이라고도 하고요. 하지만 이제 지금은 굉장히 우리가 생활을 하면서 복잡, 우리 앞에서 거미줄 모형도 있었었잖아요. 그쵸? 이제 생활이 복잡해지고 그 다음에 환경의 변화가 생기고 교통수단이 발전하고 산업체가 발달하고 그 다음에 직업이라는 것이 생기고 이러한 여러 가지의 변화가 생기면서 질병이라고 하는 것은 딱 하나만의 요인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게 됐다라는 거죠. 그걸 우리는 다요인설 또는 복수병인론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지. 그쵸? 그래서 종교설, 점성설, 장기설, 그 다음에 접촉감염설, 미생물 병인설, 다요인설. 그래서 용어도 그렇게 많이 어렵지 않고 앞에 공중보건학의 역사를 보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되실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